네, 지금 우리 풀리그로 진행하고 있는 이달의 리그에서 신흥 강자로 부상하고 있는 노가리님에게 도전을, 도전이라기보다는 그냥 저 리그 경기 중에 하나죠. 노가리님을 상대로 한번 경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다랑 그냥 진행은 저쪽에 맡기죠. 네. 굳이 진행하시려고 안 해도 돼요.
아니야, 나 같은, 나 같은 사람도 있어야지.
요 이 자리, 이 자리라고 <laughs> 굳이 진행하실.
아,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앉으면은 약간 의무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잘라 여기다. 저쪽으로 진행을 바꿔.
하려고 프레임이 끊겨요.
아, 그래서.
자, 제가 먼저 시작할게요.
네.
턴정. 어제 머리 자르길 잘했네.
아무도 모를걸요? 가다랑님 머리 잘랐나 안 잘랐나?
아, 전, 전 알았어요.
<laughs> 아무도 관심도 없고
전 알았어요.
아니야.
알지도 못하고.
어제 몰골이 얼마나 내가
피하셨네.
좋아해요.
내가 어떻게 서울 올라왔는데 내가 집 같아?
아, 뭔가 자신감 떨어졌어. 아까랑 달라.
아,
좀, 좀 뭔가 위축됐어. 지금 쫄았어.
나 위축돼서 지금 졌어요.
아, 어, 주문이 좀 허접했어.
<laughs> 당당하게 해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서울 올라왔는데 내가 집 같아?
서울 사투리가 뭔 줄 알아요? 밥 먹었고요, 뭐뭐 했고요, 뭐뭐 했어요. 이, 이 서울, 서울 애들이 그렇게 말하더라고.
이걸 맞추시네?
옛날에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계속 똑같은 카드끼리 부딪히네요.
중에 절대 못 알아들을 말 사투리 하나 내가 알고 있는데. 니얼이 뭔지 알아요? 니얼?
아,
니, 니얼. 니얼. 네. 아니, 니 얼굴은 아니고 사투리, 사투리. 가다로님 아세요? 니얼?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
리얼? 몰라요.
니얼 뭐야? 이렇게 하면 뭐 알아듣겠죠?
내일 뭐 해?
예.
오, 이거 완전 진짜 똑같이 됐는데요?
그러게.
왜 주문을 안 해오세요?
쫄아서. <laughs>
<laughs>
서울을 힘들게 올라와서도 쫄면은 주문이 안 통합니다.
여기 봅시다.
아, 아, 쫄아가지고.
지잖아. 주문 안 해오니까. 주문 안 해오니까.
아, 쫄아가지고. 아, 서울 너무 많이 올랐어. 너무, 너무 오래 살았어, 서울. 내가 서울 어떻게 올라왔는데? 내가 질 것 같아?
자신감 있었다 이번에.
아씨.
아.
<laughs> 기세가 밀렸어. 이 점 차이로 졌습니다.
자, 내가 이겼죠?
아, 이거 안 되는데.
여기 하나 터뜨려야지.
날려, 날리세요.
에이, 멀리건.
두 번째 라운드는 노가리님 먼저.
하나 버리시죠. 제가 선입니다. 피하셨.
나 원래 피해요.
하지만 센 거면 안 피했겠죠?
나 원래 피하니까 거기에 너무 의미를 둘 필요가 없어요.
도전. 예. 근데 그냥 저냥. 오. 강철 턱이어도 피하시네요.
그러니까 나는 의미를 찾지 말라니까. 내가 피한 것에 대해서.
진짜 맞출 수가 없네. 일단 이걸로 날리고.
빠르다.
오. 예.
오, 이거
와, 다시 기세가 살아났는데요?
망했는데. 망했어. 하나 깎고 죽고. 몇 점 차이지? 이 점, 삼 점 차이네.
이렇게 할 수밖에 없구만요.
아니에요. 안 죽어요.
어, 아, 아, 그러네요.
일 점으로 살아남아요. 방법이 이거밖에 없네.
강철 수트랑
네. 이렇게 되네.
강철 수트랑 경계신가?
내가 졌어요. 내가 졌어요. 경기하고 내가 졌어요.
경계신 것 같아요. 예.
자, 두 번째 판은 노가리님의, 나 서울 힘들게 올라오지 않아서.
아그리 날립니다. 유. 내가 어떻게 퇴근했는데 <laughs> 내가 질 것 같아. 일단 멀리건.
근데 그건 집에서 할 때나 의미가 있지. 자, 일 대 일 동점에서 마지막 세 번째 라운드 승부를 봅시다. 오늘
긴장됩니다. 어떻게 차지한 일 등인데.
판정. 자, 이 끝자리에 놨다고 해서 의미 두지 마세요. 아무 의미 없어요. 의미가 없다니까. 판정.
아,
전에 대방어님이 끝자리에 항상 강철 수트를 놓는다는 거를 편집을 하다가 <laughs> 초록복어님이 편집하다가 발견해가지고 <laughs> 지적을 했는데 나는 그런 거 없어요.
진짜?
아, 이거 어렵네. 이게 뭐지?
슈트 슈트 수트 수트.
수트라고요?
진짜 수트면 어쩌지? 나 안 봤는데.
오, 진짜네?
어 진짜 수트네. <laughs> 아 저 진짜 안 봤는데.
와.
아니야 나
아니, 나도 안 본, 안 본 거 알고 어떻게 맞췄지? 이러고 있었어요. 안 보, 안 보, 안 봤는데 어떻게 알았지?
그냥 입만 열면 다 수트라고 하잖아. 그냥 다 수트니까.
이거 뭐지?
수트.
아, 오, 오, 쫄렸다.
와, 어, 일 점 뒤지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걸 놔야 되구나. 자, 이렇게 해서 같이 죽어요.
아, 이거 뭐지?
왜 그렇게 궁금하지? 어차피 알, 알지, 알 수가 없는데.
수트 수트.
강철 발톱 아직 안 나오신 것 같은데. 이거 강철 발톱이에요?
네.
여기다 두냐, 여기다 두냐인데. 진짜 심리전이다, 이거.
아닐걸? 결과 똑같을걸?
어, 어느, 그래서 어느 부분이 심리전이, 어느, 어느 부분에 심리전이
심리전이. <laughs>
심리전인데?
있었는지는 모르겠네.
혼자 지금 혼자 지금 누가랑 싸우는 거 자아랑 지금 열심히 싸.
그래요? <laughs> 섀도우 복싱하고 있네?
어, <laughs> 자기 자아랑 심리전 하고 있는 거지 혼자.
강철 발톱 나왔었나? 나왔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이.
내가 강철 발톱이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팔 점, 칠 점. 이거를,
아, 잘못됐다. 에이.
아, 아, 내가, 내가 그거를 안 했네. 카운팅을 안 했네. 동점이 되죠, 그러면.
팔킥이었던 것 같아.
동점이에요.
와.
일 승 일 무 일 패가 됐네요. 일 승 일 무 일 패로 이번 게임은 승부가 나지 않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서울 올라오시느라.
아니야, <laughs> 잠깐만. 아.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